봅시다. 금방 뭐가 사라졌지? 보이니? 뭐가 사라졌을 것 같아? 아까 거 바로 앞전 거 녹음한 거 녹음됐다 했다가 사라진 거야. 자, fx 누가 듣고 있니? 은미 니 듣고 있어? 은미야, 너 듣고 있으면 쌤 한번 불러봐. 그럼 쌤이 라면 하나 쏠게. 자, 지금 쌤 있을 때, 쌤 없을 때, 니 혼자 집에 들었을 때는 라면 안 쏠 거야. 쌤 있을 때 들으면 쌤 불러서 얘기하면 쌤 라면 하나 쏜다는 얘기지. <laughs> 서비스. 자, 여기 fx 쌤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볼게. 범위 좀 복잡할 것 같으니까 fx도 gx도 있으니까 fx, x가 이거야. 그러면 구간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구간이 나눠지네. 어떻게? 여기서부터. 그치? 큰 거보다 더 크고 작은 거보다 더 작고, 여기는 큰 거와 작은 거 사이. 이거 느낌 알지? 너는 설명 안 해도 되니까 쌤 설명 안 하고 넘어간다. 자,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큰 거보다 더 크고 작은 거보다 더 작을 때는 마이너스 1을 쓴대. 오케이? 그 다음 요 사이에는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는 1을 쓴대. 이게 fx야. 자, gx 그립니다. gx의 x의 범위는 얘도 마찬가지로 어떤 범위니? 얘도 마이너스 1과 1 사이 범위네. 그치? 마이너스, 나는 너를 믿기 때문에 이거 설명 안 하는데 이거 안 되면 쌤 물어라. 범위가 이거보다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더 작은 거야. 그래서 얘도 그 사이일 때는 얘는 1, 여기도 1. 그 다음에 요 사이, 그 사이에는, 요 사이에는 포함하지 않고 마이너스 1과 1은 포함하지 않고 요 사이에는 마이너스 x를 산대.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요게 fx고, 아, 얘가 gx고, 그 다음에 빨간 게 fx의 범위야. x의 범위. 자, 한번 볼게요. 기역. 마이너스 1로 가는데 여기 기역 봅니다. 마이너스 1 gx 얘가 1이래요. 극한값이. Fx 곱하기 gx의 극한값이. 극한값이니까 극한값 두 개로 나누지. 좌극한, 우극한. 얘를 나눕니다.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좌극한 왼쪽에서 올 때 fx와 gx 그 값이 정말 누구와 같냐면 x가 마이너스 1 우극한 fx와 gx로 갈 때 둘 다 1이냐 이 말이지. 그치? 자, 갑시다. 마이너스 1 한번 가볼까요? 마이너스 1 좌극한, 마이너스 1 좌극한 가니까 마이너스 1은 안 되고 가까이 가니까 마이너스 1이네. 그치? 마이너스 1. GX는 마이너스 1로 가면 어떻게? 1이네. 좌극한은. 이해되지? 그러니까 얘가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우극한은 어디? 마이너스 1로 오른쪽에서 이렇게 와야 되지. 그치? 그럼 여기는 1이고 fx의 값은 1이고 gx의 값은 넣는 x의 마이너스 부호를 하래. x 뭐야? 마이너스 1을 여기 넣었잖아. 그치? 마이너스 1에 가까이 가는 거지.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x니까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해서 플러스, 즉 얼마? 1이네. 마이너스 1. 좌극한 마이너스 1, 우극한 1이네. 같지 않네. 1로 갖다 해야 되는데 같지 않으니까 얘는 거짓말이네. 오케이? 그 다음에 니은. 얘는 두 개를 플러스 해달라. 함수 fx 플러스 gx는 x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래. 마이너스 1 똑같네, 아까 거랑. 그래서 이 그래프 그대로 넣을게. 이거 조금 지우고, 얘가 불연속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요렇게 좀 지울게. 여기 아까 뭐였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었지, 그치? 자, 여기가 뭐로 바뀌어? 이제 플러스로 바뀌는 거니까 여기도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곱하기가 플러스, 플러스 바뀌면 여기는 제로가 되네. 요 바뀌면 2가 되네. 그치? 0과 제로가 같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이다. 얘 말은 맞네. 오케이? 그 다음 얘는 얘도 그림 재활용해도 되겠다. 얘 fx, gx 곱하기 한 게 x는 1에서 연속인지 묻는 거야. 그러면 여기도 조금 바꾸고 여기서 바꾸고 이거 쓰면 될 건데 귀찮아서 여기 바꾸고 여기 바꾸는 것이 1로. 그치? 그 다음에 얘도 곱하기로 바꿀 거니까 곱하기. 됐지? 자, 여기 뭐 x가 1로 좌극한, 1로 우극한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가봅시다. X가 좀 노란색으로 할까? 1로 갑니다. 1로 좌극한, 좌극한. 이해되지? GX 전부 다 FX 전부 다 1로 갑니다. 1로 갈 때 여기가 어떻게 되지?
여기는 fx는 1로 가면 뭐야? 1이네. 여기 1 플러스 좌극한 여기 1로 가면 얘도 1, 아니 마이너스 이거지. 얘 마이너스, 아이고 지우개 쏘리 요거지, 그치? 요렇게 갔을 때 마이너스 x니까 내가 여기 1을 넣는 거니까 1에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0이네. 자, 우극한 오른쪽에서 1로 우극한 이렇게 옵니다. 그치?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럼 뭐야? 여기는 마이너스 1, 1이 되는 거지. fx, gx가. 그치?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얘도 0이네. 아, 좌극한, 좌우 극한 값이 둘 다 0으로 해서 똑같네. 그러면 얘는 연속이다. 그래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는 니은, 디귿이 되는 거죠.